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어, 예배의 성장이라는 주제가 어울릴까요? 예배를 드리는데 성장이라는 것과 무슨 연관이 있는가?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인가? 또 여러 가지 또 질문이 들게 됩니다. 어, 하지만 우리의 예배 속엔 반드시 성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는 예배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성장하는 성도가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당연히 성장한 자로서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그 말씀 때문에 우리는 깨달음을 얻어 알게 되고 그렇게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장을 예배를 드리는 모두가 경험하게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예배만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린 이후에 우리는 언제나 성장하는 자가 되어야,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점촌침례교회의 모든 예배 가운데에는 반드시 성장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나 하나라도 더 깨달아 알아야 하고 무엇이나마 하나 더 삶에 적용해야 하며 그렇게 우리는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점점 점점 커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 가운데는 성장이 필요하고 그래서 예배 가운데 성장이라는 주제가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발을 움직여야 해요. 계속 성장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야, 그래야 그나마 중간을 유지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 유지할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요. 성장은 참 신기하게 멈추면 퇴보하게 돼 있어요. 멈추면 가라앉게 돼 있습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멈추는 순간부터 나는 계속 뒤로 물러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물에 계속 빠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성장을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 달려야 되죠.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성장을 멈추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지금 이 정도가 좋습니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딱 이 정도가 좋습니다. 주일날 한번 예배 딱 드리고 또 이 정도만 살고 싶어요. 더 열심을 내고 싶지도 않고 더 성장하고 싶지도 않고 더 많은 걸 맡고 싶지도 않고 더 봉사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딱 요 정도로만 살다가 죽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퇴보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장을 추구하는 자로서 더 욕심을 내야 되는데, 인간적인 세상적인 것에 욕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더 많이 성장하리라, 더 많은 것을 감당하리라, 내가 진행하고 노력해 보리라 라는 성장의 마음으로 계속 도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거면 됐지가 아니라 계속 덤벼들어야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예배를 사모하며 또 주님 앞에 성장하기를 다짐하고 애쓰고 수고하는 인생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십이 돼도 노력해야 됩니다. 구십이 돼도 노력해야 돼요. 끝까지 노력하다가 천국 가는 겁니다. 이게 성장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유명한 조각가인 미켈란젤로가 한 번은 훌륭한 조각 예술품을 만들기 위해서 커다란 대리석을 구입해서 그 대리석 덩어리를 어, 망치와 정으로 쪼고 깨고 있었어요. 그때 어떤 사람이 다가와서 이야기합니다. 그 좋은 대리석을 이처럼 많이 깨어버리면 낭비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대리석이 깨어져 나갈 때에야 비로소 조각은 살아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심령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을 맞아야 우리는 보다 더 가치 있어지고 성장하는 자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의 말씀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콕 박혀서 떠나지를 않고 계속 괴롭힐 때가 있어요. 뭐 저는 아시겠지만 저는 다 이렇게 스케줄을 짜놓고 설교를 해요. 예전에 한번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설교하고 내려왔더니 갑자기 아, 왜 나한테 나 들으라는 식으로 설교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는 무조건 스케줄을 따라서 합니다. 무조건 일정이 다 있어요. 설교 주제가, 예배를 주제로 한 설교 주제가 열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열 번째였던 걸로 제가 <laughs> 기억이 납니다. 어, 뭐 다 그런 식이에요. 왜냐면 한번 혼난 적이 있거든요. 괜히 막 이렇게 하면 마음에 찔릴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말씀이 원래 그렇거든요. 말씀이 되게 신기합니다. 이상하게 그날 들리는 게 계속 나를 괴롭힐 때가 있어요. 내가 못하는 그게, 내가 못하고 있는 그걸 말씀이 계속 콕콕콕콕 나를 찔러요. 양심을 계속 자극하고, 너 지금 말씀을 들었는데 이렇게 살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나를 괴롭힙니다. 어쩌면 이 괴롭힘이 성령의 역사 중에 하나이죠.
그러니까 콕콕콕콕 찔릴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건 뭐냐? 아, 하나님이 지금 말씀으로 나를 조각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망치, 정으로 때려 맞아야 조각품이 되는 거예요. 그냥 대리석 조각만 있을 때도 물론 귀하죠. 비쌉니다. 대리석 비싼데 조각내서 조각품을 만들어내는 하나님이 있음을 기억하며 말씀을 사모하고 나아가야 되죠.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그동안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아, 나는 그냥 이게 좋은데 왜 자꾸 성장하라 그러지? 하는 그들에게 성장을 하십시오라고 말씀이 증거가 됐으니 그 말씀도 내 마음속에 심어놓고 계속 아, 말씀으로 내가 점점 조각되는구나 생각하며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 조각품에 계속 매달려 있을 필요 없습니다. 떨어져 나갈 대리석은 떨어져 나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말씀을 통해서 아, 이 부분이 내가 부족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는 그 순간 순종하고 엎드리고 그 말씀 따라 살면 됩니다. 이게 성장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장해야 성도는 온전해지고 완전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사가 나쁜 맘 먹고 설교하는 사람 아닙니다. 당신 한번 당해봐라 이렇게 해서 <laughs> 말씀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목사라는 직분, 성경에 아까 많은 직분, 가르치는 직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하는 자들이에요. 사람에 대해서 설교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자입니다. 듣기 좋으라고 설교하는 그 순간부터 목사는 타락하는 거예요. 듣기 좋으라고 설교하는 그 순간부터 목사는 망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 왜 저렇게 이야기하시지? 속상하더라도 어, 목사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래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정맞음이 아플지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장하여 아름다운 조각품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도전받고 더 훈련받아서 성장하고 온전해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교회의 목적, 성도가 온전해져야 하는 이유, 성도가 왜 온전해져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봉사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성도가 온전해져야 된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야 하기 때문에 성도가 온전하고 완벽하게 말씀으로 성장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것을 하나씩 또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장함으로 온전함을 얻어서 봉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 앞에 봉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하여 온전하여 장성한 자가 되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러니까 온전하게 성장하여 장성한 자가 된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 성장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자를 장성한 자, 충만한 자로 표현을 하고 있죠. 이렇게 우리는 장성해야 되고 충만한 자가 돼서 온전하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온전하고 장성한 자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참된 것을 행하면서 어디까지 자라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야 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야 하는 것이고, 그 목표를 달려가면서 혼자 경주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것을 행동한 것, 그것이 바로 봉사로 이어져서 서로 함께 골인 지점으로 달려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만 예수 닮으면 돼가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가, 예배드리는 교회 공동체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달려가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교회의 모든 사명은 하나님을 위함과 이웃을 위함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명은 무조건 하나님을만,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사명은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면서 동시에 이웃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배려가 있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명은 하나님을 위해서만 사는 게 아니라 내 주변의 이웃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옆에 있는 성도가 지치거나 탈락되거나 떨어져 나가거나 상처를 받거나 해서는 안 된다. 교회의 일은요, 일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더불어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일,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잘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이 일이 맞아 해서 다른 이들에게 상처 주면서 가는 게 아니라 사명은 함께 가는 겁니다.
공동의 목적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겠노라 라는 마음으로 서로 함께 달려드는 것이 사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사명이 주어지면 우리는 봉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도와주고 애쓰고 수고하는 자가 되어야 그게 진짜 성장을 이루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봉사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테레사 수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 테레사와 함께 살고 있던 한 분이 그녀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요. 어, 그때 딱 마침 테레사가 한 어린 아이의 고름을 짜주고 있었는데, 어, 수녀님, 당신은 잘 사는 사람, 평안하게 사는 사람, 그리고 높은 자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시기심이 안 생깁니까? 이런 삶으로 만족하십니까? 라고 테레사 수녀에게 질문을 했다고 해요. 이 질문에서 우리가 다 피해가긴 쉽지 않을 겁니다. 시기가 왜 안 나겠어요? 근데 이 테레사 수녀가 이 질문을 듣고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섬기는 사람에게는 위를 쳐다볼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밑을 보면서 계속 봉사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굳이 위에 있는 사람들, 높은 사람, 평안한 사람을 살고 있는 그들을 바라볼 여유가 없으니까 굳이 시기심이 생길 이유도 없고 그냥 나는 계속 봉사나 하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모습을 배워야겠습니다. 높아지려고 직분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려고 직분을 얻는 겁니다. 높아지고 권위 있기 위해서 직분을 갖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라는 곳은 더 낮아지고 더 섬기기 위해서 직분을 받는 것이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봉사의 마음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테레사 수녀를 향해서 권위가 없다고 누가 말하겠습니까? 낮은 자리에서 계속 어린아이의 고름을 짜주고 있는 그 테레사 수녀를 보면서 이 사람은 잘못 살았다, 권위가 없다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권위라는 것은 봉사하는 자가 갖는 겁니다. 낮은 자로서 섬기는 자가 갖는 게 권위예요. 그러니까 권위는 내가 스스로 발휘해서 세우는 게 아니라요, 주변 사람들이 세워주는 게 권위예요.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주변 사람들이 사랑해주고, 주변 사람들이 칭찬해줘야 권위가 세워지는 겁니다. 내가 무조건 권위를 부려야지, 나는 권위 있는 자리인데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망하는 거죠.
어, 목사라는 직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는 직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삽니다. 그래서 말씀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고 생각하며 섭니다. 근데 그 권위는 본인이 부린다고 해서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져서 서는 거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섬기도록 해 주셔야 권위가 서는 겁니다. 내가 목사랍시고 아, 막 높은 데서 군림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똑바로 사십시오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는 먼저 종으로서 다른 이들을 섬기면서 어떻게 하면 말씀을 가르쳐 더 많은 것을 깨우쳐 알도록 할까를 연구하는 자, 그게 목사인 거죠. 그러니까 권위는 거기서 생기는 거예요. 목사의 권위는 목사가 부리면서 생기는 게 아니, 것이 아니라 성도가 세워주는 겁니다. 저 목사가 열심히 사는구나, 저 목사가 애쓰는구나, 이게 권위가 되는 거예요. 힘을 부리고 권세를 부리고 막 이리저리로 막 부리는 것이 아니라 권위라는 것은 봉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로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자, 하나님의 맡은 직분을 감당하는 자, 사명자인 여러분들은 어디서 권위가 나타나느냐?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해 봉사할 때 권위가 세워지는 거예요. 나이가 많다고 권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이가 적다고 권위가 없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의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살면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권위의 시선을 빼앗겨서 직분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직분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봉사 열심히 하여 권위를 갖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순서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봉사로 최선을 다해서 섬기십시오. 직분을 가졌으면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직분을 받았으면 더 열심히 봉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봉사를 우리가 인정해줘야 권위가 세워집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열심을 다하는 성도를 보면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도전을 받아 우리도 사명 감당하는 자로서 봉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장하십시오. 봉사하는 자리가 많습니다. 할 일이 많습니다. 언제까지 어르신들만 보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사명자로서 세워져 충성하는, 봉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우리는 성장으로 온전함을 얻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야 합니다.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건강하게 세워지는데 열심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도가 성장하여 온전해지게 되면 우리는 결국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 자신의 신앙을 세우는 것에서 보다 더 성장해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여기에서 교회 공동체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머리로 삼는 교회 공동체다라고 표현을 하죠. 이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사상을 따르는 공동체가 교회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세워졌다. 교회라는 공동체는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공동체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온전해졌고 그렇게 교회 공동체로 소속되어 살게 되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온전한 자로서 성장했고 또 그렇게 성장했기 때문에 공동체가 세워지도록 더 열심을 다해야 하죠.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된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세포 하나하나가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도움을 줘가면서 그렇게 연결되어 한 몸을 건강하게 세우는 것처럼 교회의 성도들 또한 하나하나 각자 맡은 지체로서 각 몸이 되어 이것저것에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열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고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우리 교회 공동체는 건강하게 세워진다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찬양을 담당하게 됩니다. 악기를 치는 사람들은 악기로 또 하나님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고요. 기도 잘하는 분들은 또 대표 기도를 하기도 하고요. 또 교회 안에 미소가 예쁜 사람들은 안내도 하고요. 헌금위원도 하고요. 그리고 음식 솜씨가 대단하신 분들은 또 식당에서 또 그렇게 열심으로 봉사를 하죠. 그렇게 각자 각자의 역할에 맞는 봉사의 자리가 있고 그 봉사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소속이 되어 사명을 감당하면서 교회 공동체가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우리는 생각해 볼 때 교회의 어, 몸이 불균형을 이루고 있으면 어쩌나라는 것도 우리는 또 고려해 봐야 돼요. 우리의 몸에 팔이 굉장히 중요하다, 오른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오른손만 발바닥보다 훨씬 더 커졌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왼손은 조그만데 오른손만 커졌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 보면서 와, 건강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렇지 않아요. 건강하다 얘기하지 않고 기형이거나 장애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죠. 건강하지 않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눈이 매우 중요하니까 눈만 왕방울만하게 크고 코는 없어졌다. 그러면 그게 건강한 겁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다 각자, 각장에 맞는 딱 직책들이 다 있어요. 뭐는 작은 직책이고 뭐는 큰 직책이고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다 중요한 직책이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소속돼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예배만 드리는데 뭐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의 직분으로 지금 이 교회 안에 소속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 역할을 감당하리라 다짐하며 세워져야 합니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교육의 사역이 있고 선교의 사역이 있고 말씀 선포의 사역이 있고 뭐 전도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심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교회는 무조건 심방만 한다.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예배는 알아서 해라. 심방만 무조건 한다. 그게 건강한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무조건 전도만 한다. 아, 예배는 대충 드려도 된다. 전도사님들 다 설교하시고 담임 목사는 전도만 하러 다닌다. 이게 좋은 거냐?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균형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교회가 한 몸이 돼서 하나의 건강한 교회를 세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렇게 최선을 다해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 교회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암, 암은요, 신체 내에서 세포가 스스로 조절되지 않고 막 성장하기 때문에 생기는 게 암이래요. 세포가 몸 안에서 자신의 역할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는 소멸해야지 몸이 건강하답니다. 그러니까 세포가 태어나서 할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자리를 비워주고 새로운 세포에게 인계해주고 사라져야 되는데 끝까지 죽지 않고 끝까지 내가 맞다, 내가 옳다 생각하면서 계속 증식하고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점점 점점 커져가다가 종양이 되고 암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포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자신의 뜻대로 정확하게 모든 일들을 끝낸 다음에 사라져줘야 돼요.
그게 건강한 거죠. 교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자꾸 나만 맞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무조건 옳아, 내 말대로만 해가 좋은 건 아니다. 그게 암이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섬기면서 서로에게 연결이 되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공동체가 돼야지, 계속 나만 맞다라고 집단을 형성하고 내가 맞으니까 모여라고 해서 막 모아서 하다 보면 그게 종양이 된다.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세운 교회인데 자꾸 우리가 머리가 되려고 한다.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머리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자꾸 우리가 머리가 되려고 해서는 안 돼요. 시키는 거 쓰임 받으면 그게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의 머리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맡겨 주셨으면 뜻이 있겠지 하고 순종하십시오. 저는 항상 연말이 되면 읽어가지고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맨날 연말이 되면 목회자들의 전화는 다 피하는 거예요. 뭐 시킬까 봐. 아, 이제 좀 할 때가 됐습니다. <laughs> 아, 저는 때가 안 됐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내가 때가 안 됐다고 얘기하는 거지 하나님이 시킬만 하니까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니까 어, 아, 저분이 해야겠구나 이렇게 해서 하는 거지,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지 사람이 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맡겨주시면 충성해 보십시오. 그거에 따른 하나님의 은혜와 복도 정말 큽니다. 저도 목사하면서 항상 아, 나 목사 왜 하고 있지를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 이거 안 했으면 돈 더 벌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했으면 고생 좀 덜 했을 것 같은데, 아, 주 육 일째 근무 여러분 해보십시오. 우리 어르신들은 주 육 일째 근무 해보셨죠? 저희 아버지 세대는 다 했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전 주 육 일째 근무를 하고 있어요. 조만간 하루를 빼서 쉴 생각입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막 그렇게 계산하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게 계산해서 주 육 일을 하는데 요것밖에 못 벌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 계산하기 시작하면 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께 몸을 던지는 거예요.
아니, 그냥 하나님이 시켜주신 거니까 하라고 한 이유가 있겠지, 목적이 있겠지, 은혜가 있겠지 하고 살다 보니 지금 제가 이 자리까지 왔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그래서인지 좀 더 믿음이 생깁니다. 아, 나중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하나님이 어떻게든 하시겠지. 그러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직분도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직분과 사명 속에서 도전하십시오. 하면 다 됩니다. 잘해서 시키는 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못해도 시켜요, 하나님이. 못해, 못하는 사람 시켜서 사람 만들어서 쓰시는 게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역할을 기대하며 그냥 나는 충성하리라, 나는 그냥 성, 성장하리라, 하다 보니까 커지리라 라는 마음으로 말씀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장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예배를 통해 성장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말씀을 통한 깨달음으로 온전해져서 성장하게 하시고 그 성장을 이루어, 이루어 주를 위해 봉사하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고 교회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주시며 우리 점촌침례교회가 늘 건강하게 세워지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